안녕하세요. 건강과 활기찬 노년 생활을 늘 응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분들, 특히 놓치면 절대 안 되는 중요한 건강 이야기 하나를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식후 혈당 스파이크, 이걸 방치하면 어떤 무서운 결과가 생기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이, 또 혈당 얘기냐고요? 맞아요. 하지만 이번엔 좀 더 우리 시니어분들의 눈높이에서 그리고 실제 생활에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실질적인 정보와 이야기들을 쉽고 재미있게, 하지만 아주 진정성 있게 풀어드릴 테니 두 귀 쫑긋, 눈 크게 뜨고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한 시간이 될 테니까요. 자, 그럼 먼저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떤 분들은 좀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미 건강 프로그램에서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쉽게 말해 밥을 먹고 나면 혈당이 확 하고 치솟았다가 뚝 하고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스릴 넘치는 롤러코스터처럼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내리는 거죠. 의학적인 정식 용어는 아니지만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가볍지 않아서 요즘 건강관리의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로 아주 크게 주목받고 있답니다. 그럼 어느 정도가 혈당 스파이크냐고요? 우리 몸은 보통 공복일 때 혈당이 100mgdl 미만이어야 정상으로 보고요. 식사 후 2시간 뒤에는 140mgdl 미만인 것이 정상 범위입니다. 그런데 식사 후에 혈당 수치가 평소보다 무려 3050mgdl 이상 갑자기 튀어오른다면 아, 나도 지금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했구나 하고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특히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할 시간대는 바로 공복 상태와 식사 후 2시간 사이예요. 이때가 혈당 스파이크가 가장 빈번하고 강력하게 나타나는 시간대거든요. 이 혈당 스파이크, 젊은 사람에게도 물론 안 좋지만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속의 인슐린 기능이 자연스럽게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호르몬인데 나이가 들면 그 역할이 예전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젊었을 때보다 혈당 관리에 훨씬 더 세심하고 꾸준한 주의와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작은 변화에도 혈당이 크게 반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 얄궂은 혈당 스파이크를 오랫동안 방치하면 우리 몸에 어떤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아주 현실적이고 자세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첫 번째, 가장 무서운 건 바로 당뇨병의 유발과 악화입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자꾸만 반복되면 우리 몸이 인슐린이라는 중요한 혈당 조절 호르몬에 점차 둔감해져요. 이걸 의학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요. 마치 인슐린이 아무리 열심히 일하려고 해도 몸이 말을 잘 안 듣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인슐린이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게 되니 결국 혈당 수치는 계속 높아지고 이는 고스란히 제2형 당뇨병으로 이어질 위험을 엄청나게 키웁니다.
안 그래도 나이 들면서 인슐린 기능이 약해지는데 여기에 혈당 스파이크까지 계속 겹치면 그야말로 불난 집에 기름 붓는 격이 되어 당뇨병으로의 진행 속도가 훨씬 빨라지게 되는 겁니다. 한번 당뇨병이 시작되면 되돌리기가 정말 어렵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 심장과 뇌 건강에도 빨간불이 켜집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단순히 혈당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 벽에 염증을 일으켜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이런 혈관 손상이 오래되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이 생기기 아주 쉬워져요. 이 상태가 더 나빠지면 심장마비나 뇌졸중처럼 생명을 위협하는 아주 무서운 질환으로 발전할 위험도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아찔하죠. 우리 몸의 모든 장기는 혈관을 통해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는데 혈관이 망가지면 온몸이 위험해지는 겁니다. 게다가 최근 연구들에서는 혈당 스파이크가 뇌 속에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아주 안 좋은 단백질 물질을 쌓이게 해서 치매 발병률을 높일 수도 있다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100세 시대에 건강하게 오래 사시려면 무엇보다 뇌 건강이 가장 중요한데 혈당 스파이크가 이걸 망가뜨릴 수도 있다니 정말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멀쩡했던 기억력도 점점 희미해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대사증후군이라는 복합적인 문제와 면역력 저하라는 또 다른 위협이 따라옵니다. 혈당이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마구 요동치면 우리 몸의 전반적인 대사 시스템이 완전히 엉망이 돼요. 그 결과 비만, 고혈압, 이상지질 혈증, 콜레스테롤 수치 이상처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된 여러 가지 건강 문제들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대사증후군이 생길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대사증후군은 각종 성인병의 씨앗이라고 불릴 만큼 위험하죠. 게다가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우리 몸의 최전선 방어 체계인 면역력도 뚝 떨어져서 감염이나 각종 질병에 훨씬 더 취약해진답니다. 요즘같이 감염병이 유행하는 시기에는 면역력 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데 혈당 스파이크가 이걸 방해할 수 있다니 정말 조심해야겠죠. 작은 감기부터 심각한 감염까지 우리 몸의 방어력이 약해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이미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 큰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안타깝게도 이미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에게 혈당 스파이크는 췌장을 더 힘들게 하고 혈관을 더 빠르게 망가뜨려 당뇨 합병증을 가속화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제공합니다. 눈이 침침해지고 시력이 나빠지는 망막증, 신장 기능이 망가지는 신장병, 손발이 저리고 통증을 느끼는 신경병증 등 무시무시한 미세혈관 합병증들이 더 빨리, 더 심하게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이 합병증들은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최악의 경우 발을 절단해야 하거나 투석을 받아야 하는 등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혈당 스파이크로 인한 고혈당이 극단적으로 심해지면 의식을 잃거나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고혈당 쇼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정말 단 한순간도 가볍게 볼 일이 아닙니다. 항상 경각심을 가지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느끼는 불편함과 삶의 질 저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자꾸만 목이 마르고 물을 벌컥벌컥 마시게 되거나 화장실을 평소보다 훨씬 자주 가게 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져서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거나 우울해지고 시력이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흐릿하게 보이거나 늘 몸이 천근만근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며 평소 같으면 잘 되던 집중력마저 떨어지는 경험을 해보셨다면 혹시 지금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은 아닌지 진지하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이 지속되면 건강한 일상생활을 유지하기 어렵고 우리의 행복한 노년 생활을 크게 방해하게 되겠죠. 자, 그럼 대체 혈당 스파이크는 왜 생기는 걸까요? 그 주범은 바로 우리의 식습관입니다. 특히 흰빵, 떡, 면, 국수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달콤한 음료나 디저트를 한 번에 너무 많이, 너무 빠르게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게 됩니다. 아침에 떡 한 조각으로 간단히 때우거나 식빵에 잼만 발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조심하세요. 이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의 가장 강력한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식사를 불규칙하게 하거나 바쁘다는 핑계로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도 혈당을 마치 바이킹처럼 요동치게 만드는 아주 안 좋은 습관입니다. 또한 운동 부족은 혈당 조절 능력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근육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운동량이 부족하면 이 기능이 약해지죠. 만성적인 스트레스 역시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이 부족한 수면 부족 상태도 혈당 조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몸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한국인은 서양인보다 선천적으로 인슐린 분비 능력이 약해서 당뇨병에 더 취약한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 우리는 다른 서양인들보다 혈당 관리에 훨씬 더 세심하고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하고 실질적인 부분입니다.
그럼 이 무시무시한 혈당 스파이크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요? 제가 우리 시니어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쉽고 현실적인 실천 방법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하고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균형 잡힌 식단 관리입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간혹 소화 기능이 약해지거나 치아 문제 등으로 인해 다양한 음식을 챙겨 드시기 어려울 때가 많죠. 그래서 더더욱 신경 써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해야 합니다. 흰 쌀밥 대신 섬유질이 풍부한 잡곡밥이나 현미밥을 드시고 빵이나 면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보다는 통곡물이나 통밀로 만든 제품을 선택하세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혈당 지수 GI 식품 위주로 드시는 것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핵심 전략입니다. 그리고 단백질, 건강한 지방, 식이섬유는 혈당 흡수를 늦춰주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들이니 매 끼니 고기, 생선, 두부, 콩, 달걀, 그리고 아보카도나 견과류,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해주세요. 무엇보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식단에서 절대 빼놓지 마셔야 합니다. 특히 밥 먹을 때 식사 순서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혈당 스파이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채소 반찬을 먼저 충분히 드시고 그 다음 단백질 반찬, 마지막으로 탄수화물 순서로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세끼 식사는 꼭 규칙적인 시간에 챙겨 드시고 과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과식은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하는 지름길이거든요. 우리 시니어분들은 체중 감소를 막는 것도 중요하므로 억지로 칼로리를 과도하게 제한하기보다는 영양소를 골고루 충분히 섭취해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비타민 D나 비타민 B12 같은 특정 영양소 결핍이 오기 쉬우니 필요하다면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이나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제품들은 혈당 변동성을 크게 만들 수 있으니 되도록 피하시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 즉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규칙적인 운동은 혈당 관리의 최고 명약이자 필수 요소입니다. 헬스장 가서 거창하게 운동해야 한다는 부담감은 내려놓으세요. 식사 후 13시간 뒤에 15분에서 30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을 낮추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도 매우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혈당을 태우고 근력 운동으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세요. 다만 운동 시작 전 혈당이 너무 낮거나 90 mgdl 미만, 너무 높을 때는 250 mgdl 이상 조심하시고 혈당 수치에 따라 탄수화물을 보충하거나 운동을 미루는 등의 현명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은 우리 몸의 균형을 잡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늘려 혈당을 춤추게 하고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혈당 조절 기능이 망가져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집니다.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명상, 가벼운 산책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매일 밤 78시간 정도 충분히 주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 좋은 수면은 다음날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네 번째, 절주와 금연은 우리 혈관 건강을 위한 필수 선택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혈당 조절을 방해하고 특히 인슐린 분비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흡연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켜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을 가속화하고 혈당 관리에도 매우 해롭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몸을 위해서라도 술은 줄이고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는 선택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필수 사항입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혈당 측정과 전문가 상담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혈당 측정기를 이용해 식전, 식후 혈당을 주기적으로 꾸준히 재보는 것이 내 몸의 변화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아는 방법이에요. 내가 무엇을 먹고 어떤 활동을 했을 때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스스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혈당 관리가 스스로 어렵다고 느끼거나 이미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다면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나에게 맞는 정확한 치료와 개인별 맞춤 관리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최근 23개월간의 평균 혈당 상태를 보여주는 당화혈색소 검사도 주기적으로 받으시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요즘 건강 프로그램이나 유통업계에서 제로 슈거, 무가당 같은 저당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혈당 관리에 대한 정보도 그야말로 넘쳐나고 있죠. 그만큼 혈당 관리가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건강 화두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거나 모든 정보를 다 따라가려고 애쓰지 마세요. 오늘 제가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해 알려드린 핵심 내용들만 잘 기억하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혈당 스파이크의 무서운 위험에서 충분히 벗어나 활기차고 건강하며 행복한 노년 생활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지병 유무에 따라 관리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혹시 걱정되는 부분이 있거나 특별한 건강 문제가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가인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한 미래를 위해 오늘부터 식후 혈당 스파이크 관리에 꼭 신경 써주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시니어분들께 정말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